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선수들 인터뷰하면 저는 이제 할 것만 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잡생각을 하기 싫다라는 생각이거든요.
예. 아, 예. 심플하게 높은 공 때렸습니다.
네.
센터 쪽 멀리 뻗어갑니다. 중견수 뒤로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.
커요.
솔로 홈런 석정우, 시즌 첫 번째 홈런.
석정우 선수가 자, 9번 타순에 배치되면서 쿠에바스 선수한테 홈런을 만들어낸다?
예.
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.
커리어 통산 첫 번째 홈런이 오늘 경기에서 나왔습니다. 석정우의 솔로 홈런.
자, 쿠에바스 선수를 칭찬을 하고 있었는데요. 자, 올 시즌 쿠에바스 선수가 피홈런이 또 많다라고 직전에 또 말씀도 드렸고요.
맞아요. 예.
자, 석정우 선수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가운데 높게 형성된 슬라이더를 받아치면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
예. 9번 타자 석정우 선수의 도망가는 솔로 홈런과 함께 랜더스가 스코어 3대1을 만들었습니다.
자, 오늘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.
예.
데뷔 첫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지금 더그아웃이 조용했다가 아, 이분이 이제 홈런볼 잡으셨군요. 이제 축하를 건넵니다.
자, 하필 또 KT 위즈 팬분이 잡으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석정우 선수의 커리어 통산 첫 번째 홈런.
자, 슬라이더가 이제 높은 쪽에 형성되다 보니까 상당한 또 비거리를 낼 수 있는 힘을 실을 수 있는 또 기회를 준 거고, 예, 중심에 맞으면서 홈런으로 연결됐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석정우 선수의 1군 무대 첫 번째 홈런.
자, 홈런 처음 쳐봐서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.
<laughs> 이것도 해본 사람이 잘한다고요?
예. <laughs>
예.